아 그래 반갑다 윤태야. 어 반가워. 똑띠 말해봐봐. 이 빙시그드 김종남 개창이 족같은 비리경찰 씨발 아들 이 새끼야. 말해봐. 종남이, 홍배, 미선이, 네 애미 가족 사촌 지종 팔촌, 네 할머니까지 전부 다 아, 개새끼야 씨.
진짜 패야지. 네 면상 진짜 부셔야지. 어. 진짜 팰 거야.
형, 저 그때 바빠요.
음, 알았어. 많이 바빠해.
아니 왜 그러냐면 종남증이랑 놀아야 돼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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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남 아우.
그리고
뭐 나무위키에 하남시 욕하면 뭐 빡쳐한다는데 진짜입니까?
화 안 나. 많이 해.
화 안 나요? 예, 바로 할게요. 하남을 못 가! 홍배 만날까봐! 종남이와 미선이를 만날까봐! 엄마 아빠 이혼하고 아무도 못 만났었지. 혹시 종남이 마주칠까봐 하남을 못 가! 혹시 미선이 마주칠까봐 하남. 김윤태가 뭐 제 집 주소 땄다 그러거든요. 내일 찾아온다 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 월요일이에요. 오늘 월요일에 찾아온다 해요. 김윤태가 제 집 주소를 땄대요.
너 아, 나오던 안 나오던 난 어떻게든 기다렸다가 네 보자마자 네 아구창 센팅 죽방 그냥 죽어라 꼽고 네 사코 존나 올릴 거야. 수린아 도착.
때문에 와봐! 올 테면 와봐! 나는 여기서 끝나.
갈게.
지금부터 틱톡 비상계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틱톡에 비상계엄을 이술인이 선포합니다! 어 뭐야? 뭐야? 아니 씨발!
장난인 줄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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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이 씨발 개새끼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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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며. 싸워 일어나.
저, 저, 잠깐 말, 말 한마디만 할게요. 정말 죄송해요.
무슨 말을 해.
아니야, 진짜, 진짜, 진짜로.
일어나봐.
예, 알겠습니다, 형님.
일어나 일단.
어?
일어나.
어?
근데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해드리겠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정말로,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촌말한 새끼 씨발.
죄송합니다. 님이 보지살이요?
미친 새끼.
에? 아니요, 아니요.
그럼 뭔데? 얘기해. 너가 윤태한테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전에 저기 뭐야 인천에서부터 왔잖아. 나한테 한 거 아니면 누구한테 했냐고.
그러면 안 드실 건가요?
아니 나한테 한 건 맞아야지.
윤태 형한테 했습니다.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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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요, 아니요.
나, 나한테?
중호 형한테.
나한테 나한테 이 씨새.